안녕하세요, 두꺼비예요. 요즘 인간 세계가 요놈 때문에 아주 난리도 아니라면서요?
해충인 매미나방 개체수가 급격히 늘었습니다.
매미나방이 떼지어 출몰하면서
닥치는 대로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하기사, 인간한테 매미나방은 끔찍한 존재겠죠. 인간들이 곤충에게 붙여놓은 학명 자체가 파괴자거든요. 보통 식물 한두 종만 딱 정해놓고 평생 먹는 다른 애벌레들과 달리 매미나방의 애벌레는 광식성, 즉 종류를 가리지 않고 거의 모든 식물을 먹어치우는 무시무시한 식성이라 그런 이름을 붙인 거래요. 심지어 이 애벌레에겐 독 있는 털까지 달려서 함부로 잡거나 만지다간 사람 피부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얼음벌레가 되면 좀 낫지 않냐고요? 아니에요. 매미나방 성충은 털 대신 날개에서 독가루가 날리거든요. 매미나방 날개에는 인분이라는 가루가 있는데 이게 인간들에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도 있대요. 게다가 이 지독한 놈들은 생명력도 번식력도 강하기로 소문났죠. 일단 암컷의 경우엔 배에 있는 털로 알들을 감싸 추위와 천적에게서 알과 애벌레를 보호하거든요. 거기다 알을 낳을 수 있는 암컷 매미나방의 숫자도 엄청난 수준이죠. 우글우글 모여있는 개체 중 단 한 마리를 제외한 모든 매미나방이 암컷이에요. 그 아래에 있는 노란 건 전부 그 암컷들이 낳은 알집이고요.
보통 이 알 속에 한 1,000개 정도의 알이 있거든요. 지금 대충 계산해도 여기 한 40, 50개체가 있는데 그러면 4만 개, 5만 개의 알이라는 거예요.
들었죠? 저 무시무시한 번식력. 이런 친구들이 이제는 녹화 사업이 잘 된 도시 지역까지 대량으로 출몰하고 있으니 인간들로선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지금은 내 점심이죠. 통통한 마카로니 같은 이 식감, 이 쫄깃함. 매미나방의 천적인 저 두꺼비로선 이건 놓칠 수 없는 별미거든요. 식성 참 특이하다고요? 에이, 저만 매미나방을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친구인 금개구리도 마침 매미나방으로 거나하게 식사 중이네요.
아, 꿀맛. 야, 한 입만, 야, 한 입만, 한 입만, 잠깐만, 이거 한 입만, 한 입만, 야, 날개만.
개구리 같은 양서류는 독성을 따지는 게 아니고 꿀떡 삼켜요. 독성 물질이 있는 어떠한 곤충도 다 먹을 수 있으니까 그런 애들을 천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도 굉장히 바람직하죠.
사실 저와 제 친구 금개구리는 이렇게 매미나방을 잡아먹어 개체수를 자연스럽게 조절하는 역할을 맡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리 무시무시한 생물체라도 정상적인 생태계의 경우엔 이 S자형 곡선 그래프를 벗어날 수 없다고 알려져 있죠. 개체수가 일정 수준을 넘어가면 천적들에게 잡아먹히며 그 숫자가 줄어드니까요. 그런데 이번 매미나방은 좀 사정이 다르죠? 끊임없이 그 개체수가 증가하고 있거든요. 대체 뭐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냐고요? 따뜻한 겨울이 지속돼 알들이 얼지 않고 전부 부화했기 때문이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그거 말고도 중요한 원인으로 꼽히는 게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나 다 쫓아냈잖아요. 아파트 개발이다, 골프장 건설이다, 싹 다 몰아내놓곤 이제 와서 매미나방을 잡아먹으라고요? 심지어 내 친구 금개구리는 활동 반경이 좁아 이렇게 서식지를 메워버리면 그대로 멸종한단 말이에요. 어디 갔어 금개구라?
인간이 가장 큰 천적이죠. 금개구리는 멸종위기종 2급인데 다른 개구리에 비해서 이동력이 좀 약합니다. 점프도 못하고, 그러니까 자기네가 살고 있는 지역이 파괴가 되면 그 자리에서 앉아서 죽는 거죠.
매미나방 입장에선 먹이는 널려있고 천적은 사라졌으니 살판이 나도 이런 살판이 없는 거죠. 그냥 살충제를 뿌려버리면 안 되는 거냐고요? 그게 사실은 매미나방을 잡아먹는 천적 중에는 길앞잡이 같은 곤충들도 있어요.
잡혀먹히는 애들이 많고 위로 올라갈수록 천적이 숫자가 적은 편이죠. 그러다 보니까 약을 뿌린다든가 뭘 하면 그 숫자가 적은 애부터 죽게 되는 거니까 천적이 드물게 되는.
그러니까 결국은 인위적으로 매미나방을 없애려 들기보단 자연 생태계가 힘을 회복하도록 돕는 게 현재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선인 거예요. 에휴, 그러니까 앞으로는 저같이 매미나방 천적들이 잘 살 수 있게끔 자연에 조금만 신경 써주세요. 저랑 사는 게 매미나방이랑 사는 거보다 그나마 좀 낫지 않아요?